할렐루야. 그래요. 나는 말하는 사람은 언제나 할렐루야, 대답하는 사람은 아멘. 할렐루야. 예, 지금 우리가 주 안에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유월달 첫째 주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월달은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고 이야기했고 유월달은 호국 영령의 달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름을 붙이고 있지요. 왜 호국 영령의 달이라 그러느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싸우다 간, 떠나간 사람들을 우리가 기리고 그 넋을 기리자라는 뜻이 호국 영령이라는 뜻이에요. 그 넋을 기리자라는 것이 호국 영령인데, 정말 우리가 멀리까지 갈 거 없이 가까이에서 가면 일제강점기 시대부터 올라가자면 나라를 찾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바치고 싸워서 죽어간 그런 독립투사들도 있겠고요. 해방 이후에 또 우리가 좀 육이오도 맞았습니다. 육이오 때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남과 북이 갈라져서 싸우며 죽어갔습니까? 또 있지요. 민주화를 위해서 싸웠던, 그래서 죽어간 사람들, 민주열사들. 그뿐 아닙니다. 작게는 연평해전까지 정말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싸우다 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유월 한 달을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싸우다 간 사람들의 넋을 기리자는 측면에서 호국 영령의 달이다, 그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은 무슨 주일이냐면, 눈치 빠른 사람은 알 거예요. 오늘 무슨 주일? 오늘 무슨 주일이에요? 주보 안 보셨나? 아, 주보 봤으면 금방 알 건데. 환경주일이잖아요. 눈치 빠른 사람은 알 건데 눈치가 진짜 없네. 예, 우리 교인들은 눈치가 빨라야 되는데. 오늘 무슨 주일이에요? 환경주일이에요. 왜 환경주일이냐면 유월 오일 날이 환경의 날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유월 첫째 주는 우리 총회가 결정한 환경주일로 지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별도로 환경주일을 지키지 않았던 것인데, 이제 우리 교회도 이제 환경주일을 기억하면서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환경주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왜 우리가 환경주일을 지켜야 되느냐? 이미 이따가 좀 영상을 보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지구상을 바라보면 얼마나 지금 병들어 가고 있는지 아주 그 사태가 심각합니다. 너도 나도 환경을 우리 관심을 가져야 되면 틀림이 없습니다만, 특히 우리 기독교인들은 일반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왜요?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하나님의 창조론을 우리는 믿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이거 진화론을 믿으시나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창조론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의 말씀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작품을 보시고 난 다음에 마음에 만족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이 만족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아름다웠던 이 지구가 지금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마구 헤어치는 그런 파괴적인 행동으로 인하여 얼마나 병들고 아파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 인류가 얼마나 우리 환경을 파괴했는지를 우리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짧은 영상이지만 그동안 우리 인류가 개발이라는 이유 하나로 보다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무조건 경제 경제하면서 이렇게 우주 만물을 파괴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는 어떠냐? 적어도 나오지만 최근에 우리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영상 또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 자, 이 이외에도요, 인터넷에 들어가서 유튜브에 들어가 버리면 이 환경 오염의 실태에 대한 영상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이 시간 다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의 이 상태가 누가 만든 거냐 이 말입니다. 조금 그래도 이제 이제 세계가 언론들이 여기저기 이제 얘기를 하니까 조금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보입니다만은 아직도 우리가 정말로 여기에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박국 선지자가 나라가 망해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소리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얼마나 이 망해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두 번에 걸쳐서 부르짖어요. 그런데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부정부패는 더욱더 심해지고 있었고 가진 자들과 정치 권력자들은 전혀 거기에 대한 느낌조차 갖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신 걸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지? 이런 생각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바로 그것이 일 장에 보겠습니다. 일 장에 보면 삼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볼까요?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졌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죄악을 어찌하여 나에게 보게 하십니까? 겁탈이 있고 패역이 있고 정의가 시행되지 않고 있으며 또 뭐라고 그래요? 율법이 해이해져서 율법이 실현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이 하박국은 하나님 원망스러웠어요. 아니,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이런 그대로를 보고 계시는 것일까?
그래서 기도하는데요. 이 절 보겠습니다. 이 절, 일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얼마나 답답한 심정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지 몰라요. 뭐라고 그랬어요? 부르짖어도 어떻게 했다고요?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또 어느 때까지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니. 언제까지? 언제까지 내가 이 모습을 보아야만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지만 지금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스러우면 하박국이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지 몰라요. 너무 원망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것을 왜 가만히 내버려 두냐 이거죠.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지금 영상을 두 번에 벌써 봤습니다만 하박국처럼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별로 와닿지 않잖아요. 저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말 안 해도 그렇잖아요. 정말 이 하박국처럼 우리가 지금 탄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이 하박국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어떻게 응답을 받는가 볼까요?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하나님의 응답을 주십니다. 원망 섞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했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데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사 절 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하나님의 응답이 왔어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요, 여기에 이 말씀 속에서 가만히 바라보면 악인과 의인을 나눴습니다. 어떤 사람이 악인이고 어떤 사람이 의인인가 말이죠. 무슨 앞에 있는 말씀 볼까요? 누가 악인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말씀에 뭐라 되어 있어요? 잘 보세요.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이게 누굴 말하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이죠. 악인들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악인을 뭐라고 지금 정의를 내리고 있냐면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악인이라고 칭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무슨 도적질을 많이 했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냐가 문제가 아니라 오늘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교만하여 정직하지 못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악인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정치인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살면 악인이래요. 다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우리의 환경으로 한번 좀 끄집어 당겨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정말 말끝마다 우리가 얘기할 때마다 경제, 경제 얘기해요. 경제가 너무 안 좋다. 경제가 뭐 최악이다. 네? 그런데 그 경제가 뭡니까? 경제가. 우리 쉽게 우리말로 얘기하면 먹고 사는 문제 아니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 얼마나 잘 먹고 얼마나 잘 입고 잘 살까? 이게 경제 문제잖아요. 그런데요, 한번 냉철하게 생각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보릿고개 시대에 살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절대로 우리 지금 절대 빈곤의 시대는 이미 지났어요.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릿고개 넘고 있는 그 시절 우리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정말 오늘 우리가 뭐 최저 생계비를 받자, 그리고 뭐 수급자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여러분 오늘 우리의 수급자들도요, 제삼 세계 못 사는 나라들 비교하면요 중상이에요. 실제로 그렇다니까요. 여러분 가끔 텔레비전에 보시면 저 이디오피아나 그 못 사는 나라들 한번 보십시오. 저게 사람 사는 곳인가? 우리가 정말 최저 생계비를 받고 산다고 하지만, 정말 수급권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과 비교하면 우리는요 중상이에요. 그 정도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힘들다, 왜 경제가 문제다, 왜 경제 경제 했습니까? 뭐가 문제예요? 빈부격차죠. 빈부격차. 잘 사는 사람은 무지무진하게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가지고 살고, 못 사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보릿고개는 지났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쳐다보면 이게 뭐야 이거 도대체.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인간으로 살아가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우리는 같은 우리는 뭐 짐승이요? 저 사람들은 사람이고? 이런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그런 거지, 우리가 옛날처럼 먹고 사는데 뭐 너무 굶어 죽을 정도 돼서 우리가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이 말씀 준비하고 난 다음에 집에서 잠깐 뉴스를 잠깐 검색하고 왔는데요. 설문조사를 했대요. 오늘 발표했더만 보니까 어제 발표했나 오늘 발표했나, 거기 보니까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우리나라의 빈부격차가 심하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지금 그렇게 심하다는 얘기거든요. 우리나라가 빈부격차가 심하다. 팔십 퍼센트가 빈부격차가 심하다고 응답을 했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여러분, 이번에 칸 영화제에서 수상을 한 기생충이라고 하는 영화 지금 상영하고 있는데 보신 분 계신가요? 우리 교인들은 아직 한 분도 못 보셨네. 또 저도 아직 못 봤는데 꼭 보십시오. 우리 한국의 영화사의 길이 빛날 그런 상을 이번에 받았어요. 그런데요, 그 봉준호 감독이 이번에 만든 그 작품의 내용이 뭐냐? 우리나라의 빈부격차를 꼬집은 영화입니다. 이게 기생충이에요. 근데 이 칸 영화제에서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했어. 오죽하면 봉준호 감독이 올라가가지고 아유 그만 좀 박수 치시라고 할 정도. 저 외국에 사는 사람들이 한국의 빈부격차가 얼마나 심한지 그 말, 그 영화를 코믹하게 풀어내서 극찬을 받은 영화가 봉준호 감독입니다. 근데 여러분, 봉준호 감독이 어떤 사람이에요? 이명박 박근혜 시대 때 블랙리스트로 올라가가지고 밥줄을 끊었던 사람입니다. 영화 제작을 할 수 없게끔 만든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사람이 그런 와중에도 영화를 만들어서 한국에 보다도 외국에 먼저 상영을 해가지고 극찬을 받고 황금 종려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누가 악한 사람이냐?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악인이라고 그러는데요. 백 퍼센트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혹시 마음에 불만을 품을 것 같아서 내가 백 퍼센트까지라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많은 재벌들, 그 가진 사람들을 교만하고 정직하지, 정직했, 겸손하고 정직했다면 지금과 같은 그 부를 축적했을까요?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예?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 재벌들이 우리보다 정말 몇백억씩 갖고 몇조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로 정직하고 겸손한 사람이었다면 지금과 같은 그 부를 축적했을까요? 대답을 못 하시네. 전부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만큼, 그만큼 온 거요. 그렇잖아요. 솔직한 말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죠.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 같이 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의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는가 볼까요? 자, 다시 봅시다. 말씀에. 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자, 악한, 악한 사람은 뭐라고 그랬어요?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이고 의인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의인이라는 얘기잖아요. 정의를 내리자면, 여기 말씀대로 얘기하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우리는 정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믿음으로 산다는 이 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믿음으로 산다는 말. 그래요. 어떤 사람을 보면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수준에 의하면 어떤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이요? 교회 출석 열심히 잘하고 주일성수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헌금도 많이 내고 그러면 믿음 좋은 사람이지요? 왜 아니에요, 기지? 왜? 아니 기지 왜 아니에요? 아니 진짜요, 진짜로 아니라고 할 수 없어. 기다니까? 아니 내가 말씀을 전하니까 왜 자꾸 아니라고 그러시냐 진짜로. 아 기라니까요. 왜 아니라고 그래요? 내가 이게 말씀을 전하니까 막 거꾸로 자꾸 내가 유도하는 것 같으니까 그렇게 여러분 자꾸 응답을 보시는데 아니에요. 맞아요. 틀린 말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그렇게 못 살잖아. 우리는 솔직한 말로. 맞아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거기에 이제 그렇지만이 붙는 거지. 그것까지 부정하자는 얘기는 아니요. 그렇지만 거기 인정하고 그거 인정하고 부정한 얘기 아닙니다. 인정하고 또 나갈 것이 뭐냐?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이지. 그 앞에 있는 거 틀렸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맞지만 이것부터 뛰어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게 오늘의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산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말이 뭘까? 여기 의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읽었던 거예요. 자, 마태복음 삼 장 육 장 삼십삼 절 봅시다. 같이 봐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정말 이 말씀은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그런 말씀이고 저희가 아주 강력하게 체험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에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린 걸로 기억됩니다만 제가 첫 목회지, 담임 목사로 해서 첫 목회지 장수에서 목회할 때의 일이었던 것이었죠. 둘째 아이를 낳고 처갓집에 우리 집사람하고 아이를 맡겨놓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장수읍에 도착하고 첫 번째 커브를 트는데 그때부터 운전대를 잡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폭포수같이 막 쏟아 부어주시는데 내 눈에도 눈물이 앞을 가려서 운전을 못할 정도로 눈물이 났었어요. 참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네. 도저히 집으로 그냥 들어가지 못해서 교회에 도착해서 교회에 들어가서 한참 동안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난 다음에 집에 들어갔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저한테는 정말로 제가 체험했던 강력한 체험, 하나님 말씀을 막 쏟아 부어주시는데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 말씀 막 쏟아 부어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여기 이십오 절부터 나오는 말씀 한번 봅시다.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읽으세요. 아멘. 여기 보십시오. 뭐라고 하세요? 무엇을 먹을까? 그죠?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뭡니까? 먹는 문제, 입는 문제잖아요. 그러면 잘 먹고 잘 살자는 얘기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경제 얘기예요, 경제 얘기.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끝마다 이야기하는 경제 문제, 경제, 경제, 경제. 먹고 입는 문제. 자, 그런데요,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십시오. 여기 있는 말씀을 보면 먼저 할 일이 있고 나중에 할 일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 먼저 뭘부터 하라고 얘기해요? 지금 뭐부터? 먼저 너희는 뭐 하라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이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자, 삼십삼 절 보십시다. 자, 보세요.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리라? 더하리라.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해요. 나 그거 중요치 않다고 지금 내가 말씀 안 합니다. 중요합니다. 저도 먹고 사는 문제 왜 안 중요하겠습니까? 다 중요하지. 예? 그런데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먼저 구할 것이 있다. 이거 먼저 구할 것이. 그리고 나중 구할 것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럼 먼저 구할 것이 뭐라고요? 너희는 먼저 뭐하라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자, 그러면 그의 나라는 어떤 나라요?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럼 그의 의라고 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나라를 그의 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천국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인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럼 또 여러분에게 물어봅시다. 그럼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또 하얗지, 머리가 또. 그죠? 머리가 하얗잖아. 또 이렇게 질문 던지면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뭐라고 딱 부러지게 얘기하기 어렵죠? 그럼 내가 이렇게 질문 던질 테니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여러분들이 알아맞혀 보십시오. 내가 질문을 던지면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그러면 아니면 아니요 하시고 기라면 기라고 하세요. 내가 그렇게 얘기할 테니까. 자, 자연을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소리가 작네? 자연을 파괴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자연의 질서를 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동물을 마구 묵지하게 그냥 살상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자연을 오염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다른 사람이 어찌됐든 상관없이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하나님의 뜻일까요? 또 있다고 없는 사람을 상대로 갑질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어찌 이렇게 잘하신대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걸핏하면 하나님의 뜻이 뭐냐고 물어보면 대답도 못하는데요. 어쩌면 이렇게 잘하셔요? 하나님의 뜻이 뭐야? 전부 다, 전부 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 하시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뭐냐라고 질문 던지면 딱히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금방 내가 하나씩 하나씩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어려운 것도 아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뭐 생각하고 대답, 대답한 거 아니잖아. 그냥 말 던지자마자 막 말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셨잖아요. 뭐 하나님의 뜻이 뭐, 야, 글쎄 하나님의 뜻이 뭘까? 아, 머리 긁적거리면서 글쎄 이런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해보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뭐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못 산다고요? 천만에요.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삽니까? 이미 우리는 차고 넘쳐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여러분 수준에 다 알아요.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 뜻대로 지금 못 살고 있잖아요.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먼저 할 일이 있다. 이게 먼저 할 일이. 그리고 나중에 할 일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먼저 할 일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구할 것은 뭐라고요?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잘 사는 문제, 이걸 구하라는 건데, 그런데요, 따지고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먼저 구할 것이 있고 나중 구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 먼저 구할 수 있으니까 나중 구할 게 있을 줄 아시지? 근데 전혀요. 먼저 구할 것밖에 없어요. 나중 구할 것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마지막 삼십사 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갑니다. 읽어보십시오. 시작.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이 말씀에 깨닫고 돌아가시면 휴지 맞은 거예요. 나도요 정말 이 말씀 깨닫고 나니까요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무릎을 탁 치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깨달음을 얻으면서 아주 환호성을 질렀는데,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십시오. 자, 보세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리라는데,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고?
자, 잘 보세요 여러분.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누가 염려한다고? 내가 염려한다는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 하나만 여러분 깨닫고 돌아가도 오늘 수제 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의 족하니라. 이제 아시겠어요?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고? 내일이, 내일이 염려할 것이고 내가 염려할 것이 아니라니까. 아멘. 이 말씀을 깨닫는 데까지 저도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어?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염려하고 내가 뭐 내일까지, 내일 걱정까지 내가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거고 왜 네가 염려하냐 이 말이요. 하나님은 너가 할 일이 아니야. 너는 한날 괴로우면 그날에 족하니라요. 오늘 괴로우면 그날 끝내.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 내일은 누가 염려할 거니까. 내일이라는 녀석이 염려할 거고 네가 염려할 것이 아니요. 할렐루야. 이 말씀 하나 깨달았는데요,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가 왜 걱정을 해 내일까지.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데 내일 일을 언제 무슨 일이 닥칠지 내가 뭔지 어떻게 알아? 왜 내일 오지도 않은 내일을 내가 염려하냔 말이오. 여러분 내일 일을 아십니까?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아세요? 근데 왜 내일 오지도 않았는데 내일을 갖고 내일 왜 이렇게 염려하고 걱정하고 사시냐고. 너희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라 더할 수 있느냐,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 갖고 왜 이렇게 걱정하고 사냔 말이오. 머리 싸매고 머리 하면 예? 아, 머리 아프다 하면서 말이지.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도록 놔두세요. 내일이라는 녀석이 염려할 거예요. 그 내 소관 아니야. 그 녀석이 염려할 거지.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이 말이에요. 우리 할 일이. 금방 여기 말씀 나왔잖아요. 하박국 선지자가 부르짖으실 때에 하나님 응답 줬잖아요. 뭐라고요? 오직 의인은 뭘로 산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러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그러므로 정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라 바로 이런 거라. 하나님의 뜻을 실현시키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지. 그럼 하나님의 뜻이 뭐냐? 앞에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전부 다 아니요 아니요 했잖아요. 환경을 지키고 보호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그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고 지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지 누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오늘 우리가 환경을 지키는 일인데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네. 뭐부터 하면 좋겠어요? 가능하면 일회용품 쓰지 말기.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고. 자, 뭐 할 수 없는 거 내가 얘기하는 거 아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고. 일회용품 쓰지 말기. 어쩔 수 없을 때는 할 수 없어. 하루아침에 갑자기 쓰지 말자, 불가능한 얘기니까 가능한 것부터 얘기하자고. 할 수만 있으면 일회용품 쓰지 말기. 그 다음 두 번째, 음식 남기지 말기. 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적당히 가져가서 드시고 남기지 말고, 하시는 것도 적당히 하시고 남기지 말고, 가능하면 음식 남기지 않기. 에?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쓰기. 화석연료 원전 아니요. 신재생 에너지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실천 나가면 여러분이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두 사람이 세 사람이 되고 세 사람이 네 사람이 되고, 오늘 이 지구가 함께 마음을 합쳐서 병들어가고 죽어가는 이 재앙을 우리 앞에 지금 가져오고 있는 이 지구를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녹색교회로 선정이 되었는데, 녹색교회로 선정된 이 교회가 부끄럽지 않아야 되잖아요. 분리수거도 잘하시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지키고 살자 그 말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시는 분만 아멘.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하신